맞아요.
물론 뭐 한 문제 풀고 마치는 거 아니고
안다고? 에이,
음?
RPM 예제 조금 풀고,
에이,
네?
네, 수업 시간 채워야죠.
에이,
네? 나 행복해서요.
야, 그렇지, 그렇지.
아, 맞다.
에이.
근데 선생님.
네.
근데 저희 특강 있잖아요.
네네.
특강 하는 사람.
해요? 안 할 건데요. 어차피 안 할래요. 엄마가 물어보시오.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특강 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특강.
특강 뭐 해요?
언제까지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 10시까지.
에?
야,
에?
지금 집계 중이에요. 그러니까 월요일 바로 수업 시작해야 돼서.
아니, 특강 뭐 해요?
아,
특강 내일부터 해요?
네, 내일부터.
아니, 무엇을 합니까?
이 선생님이 안 보내주셨어?
응.
우리 엄마한테도 안 받긴 받았는데.
어머니들이 그렇게 다 보내주는데.
엄마가 나한테 안 보내주는 거.
보여줄까? 나랑 같이 들을래?
아니, 딱히.
지금 잠깐 소개를 하려면은 월목반이고요.
네.
몇 시에요?
월목반.
두 반 있어요. 11시부터 12시 반까지. 나는 이거는 이제 수학상 기본 과정.
아침에 가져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아마 이거는 다 알 거예요. 수상 기본 과정이라 하면 개념원리 더하기 RPM. 그죠? 근데 이게 4주 과정이 여러분들 방학 끝까지 다 써도 4주 못할 수도 있어요.
안 되지.
자칫하면은.
네.
개학이 언제죠? 8월 15일인가요?
8월 18일이요.
18일이니까 4주 조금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열심히 나가도 아마 책 끝내는 건 아예 불가능이고, 그래서 내가 생각한 설정한 목표는 일단 부등식까지.
깜빡이야.
부등식까지. 그럼 부등식까지 하면 이제 그 뒤에 하는 게 이제 도형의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뭐 11월 달부터 다시 이어서 하는 뭐 이런 걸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2시 반부터
네. 2시까지.
2시까지 이제 이거는 똑같이 수상인데 이거는 이제 센 B 가지고요. 사실 RPM은 문제가 조금 쉽잖아요. 센 B 가지고 이거는 문제풀이. 요거는 내가 잘하면은 이건 내가 아예 개념 설명 안 하고 바로 문제 풀 거예요.
이런.
그래서 요거는 아예 여러분들 그냥 개념을 다 안다는 전제에서, 물론 앞부분에 문제 들어가기 전에 인트로로 개념을 조금 설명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근데 또 신청하는 학생 중에서 이거 안 했는데 이것도 신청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시간이 안
시간, 네?
음.
네, 뭐라?
왜?
얘가
아니요.
네네.
학원이랑 시간이 겹치면 엄마가 시켜도 아, 학원이 시간이 겹치잖아 하면 되는데요. 이게 시간이 안 겹치잖아요. 진짜 기적적으로.
선생님 시간을 정말 잘 짜셨다. 정말 하나도 안 겹쳐요. 화가 날 정도네요.
어, 기적적이야.
그다음 화금은 여러분들이 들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화금은 하나 한 반.
음.
지금 이미 하고 있는 반이 뭐냐면 화금 똑같이 11시부터 12시 반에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와 똑같습니다. 이거는 신청할 필요 없고요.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
대신에 화금도 12시 반부터 2시까지는 수하를
샤샤.
센 B로.
이거 제대로 되는 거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 개념 원리하고 RPM 정도로 좀 부족하다, 조금 더 풀어봤으면, 왜냐면 아직 솔직히 개념 원리하고 RPM 풀면 아직 다 안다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좀 알 것 같은데 살짝 모르겠는 이렇게 애리캐리한 그런 상황일 거예요.
맞아요.
그때 이제 유형상에 딱 더 풀어주면은 좀 되게 도움 되거든요. 그래서 유형서도 한 두세 번 정도 풀고 더 풀 게 없다 싶을 때 그때 심화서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직 여러분들 좀 부족한 상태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그 친구들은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신청하는 분들은 내가 방학 때는 여러분들 공부를 좀 많이 시킬 계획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직은 사람, 이거는 확정은 아니고 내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 한 명 더 채용해서 그냥 11시부터 그냥 특강을 전담하는 보조선생님을 내가 채용하려고 지금 알바 친구들 공고를 해놨어요. 해놨고, 사실 이게 배보다 배꼽이 클 거야. 내가 특강비 받아봤자 사실은 <laughs> 그 인건비가 돈 더 씁니다, 내가. 그래서 뭐 하여튼 뭐 내가 원래 그동안 항상 학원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와서 그래서 뭐 하여튼 또 내가 들으라 하면은 약간 좀 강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고민도 많이 했어요. 수성구처럼 특강 막 한 15만원 생각도 했는데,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가급적 많이 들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수강료도 최대한 낮췄어요. 최대한. 거의 뭐 내 기준에서 지금 지출이 더 커요. 이거는 더 크고, 수업 이마에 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하면 사실 내 입장에서 안 하는 게 더 난 좋아요. 사실은 좋은데
근데 3주도, 3주 거의 3주밖에 안 되지 않아요?
3주 및 4주밖에 안 되긴 한데, 이제 근데 그 기간도 우리가 이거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때 쓴 책들은 버리지 마세요. 왜냐면 내가 또 겨울 11월부터 또 여러분들 학년 또 깔 거거든요. 사실은 우리 학원 전체 인원 구성 자체가 여러분들 학년이 제일 많기도 하고, 또 그거 외에도 이 학년 때가 제일 중요한 시기도 하고, 거의 뭐 모든 것이 결정되기 전에 제일 마지막 직전 학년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상태에서 더 발전 없이 고등부 넘어가면은 사실은 어렵습니다.
헤헤. 가망이 없습니다.
이미 거의 뭐 그때는 굳히기 싸움이지 뭐 없애서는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럴 수도 있지. 여러분들이 되게 대단한 게으른 천재라 가지고 그동안 진짜 1도 안 하다가 고등부 가서 나 좀 해볼까 하면 뒤집을 수도 있어요. 뭐 하여튼 뭐 그럴 자신이 있는 분들은 <laughs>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그 다음에 다가오는 11월부터 겨울방학, 그때는 진짜 알차게 보내야 돼요.
없습니다. 죽어야지. 아,
알차게. 진짜 알차게. 그러니까 뭐 겨울 되면 지금부터 뭐 벌써 막 친구들 시내 가서 인생 네컷 찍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면은 그 생각을 살짝 버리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자, 그러면은 저거 들을 사람. 나랑 같이 쌤비 들을래? 월요일, 목요일? 수상? 응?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수상을 거의 다 까먹었을 것 같거든요?
하늘이 참 맑네.
그러면은 개념 RPM을 듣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정말 몇 되지 않는 확률로 제가 성실하게 앞전 것을 복습해오고 쌤 B를 듣는 게 나을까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추천을 합니다. 내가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내가 사실은 또 이 강의는 전부 다 또 내가 유튜브 이제 좀 계속 말로만 올린다 하고 내가 못 올리고 있는데 좀 각 잡고 좀 올릴 거예요. 다 정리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이거 듣다가도 개념 부족하면 이거 들어도 돼요, 사실은. 네. 또 이 친구도 또 이거 하다가 내가 이거 하고 들어도 되고 하여튼 오픈을 할 생각입니다.
어? 그럼 아예 신청을 하지 않고 저거 두 개를 듣는 방법은
근데 또 그게 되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할 수 있지.
얌체네요. 어허.
근데 이게 다르지 않을까요?
되는데.
여기서 하는 거.
나는 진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할 의지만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 내가 뭐 이거 돈 안 내고 이렇게 할 생각 전혀 없어요. 내가 그 생각이면 애초에 유튜브에 올리질 않지. 전체 공개로.
그렇네요.
근데 되는데 <laughs> 그동안 나한테 그렇게 말하고 집에 간 친구 중에 들은 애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고 여러분들 공부가 안 될 것 같아서. 근데 그럴 친구 자신 있으면 해도 됩니다. 예.
아니, 없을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고 사실 수원 수투도 강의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들으셔도 되고요. 다 됩니다. 다 돼요.
아,
근데 쌤 B가 쌤보다 쉬워요.
센에서 B 단계만 모아놨다, 사실.
아,
근데 B랑 똑같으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문제를
어,
왜?
바꿔놨어.
왜?
바꿔놓고 좀 괜찮은 책이에요. 내가 아직 수4만 안 써봤고 수1, 2만 써봤거든요. 고2 애들 해봤는데 괜찮았어요. 그래서 센 풀고 RPM 풀고 센 풀고. 근데 보통 우리 지역 애들은 거기서 센 C를 못 나가요. 보통은 센 고등 센은 센 B랑 C가 격차가 좀 많이 납니다.
바보라서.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보통은 센 C를 버리거든요. 보통은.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그게 더 나아. 그렇게 하는 게. 그래서 그러면 그 친구들이 풀 게 없을 때 선택하는 게 센 B인데 이번에 꽤 괜찮았어요. 시험 준비 방향이. 뭐 애들이 시험을 잘 못 쳤지만. <laughs>
나랑 쌤 B
아, 하늘이 참 맑다. 아,
나랑 쌤 B 들을 사람. 아무도 없어? 그래, 알겠어. 나 혼자 들을게. 아,
말해줬는데.
<laughs> 눈빛이.
슬퍼.
자, 그래서 예언이는 신청하는 걸로.
아, 네, 아마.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긴 하는데.
저거, 저도 물어봐야 되긴 하는데, 엄마는 하라고 하겠죠?
아, 물어보 해라고 하겠지. 이거 물어봤자.
<laughs> 하라고 하겠죠?
물어봤자 해라고 할 건데 안 할래요. 그냥 저 안 하고 싶어요, 딱히.
다의 어머니 전화번호가 내가 있긴 한데, 말씀을 드려볼,
자, 이제 하겠습니다.
아니, 말씀을 드리기 전에 너를 빌리면 되는 거 아닐까?
네. 네. 좋습니다.
Thank you.
근데 하여튼 내가 원래 이런 말 내 입으로 하고 좀 부끄러워서 얘기는 안 하고 있긴 한데 내가 수생각 생각했을 때 굉장히 해자 수업이에요. 해자 수업.
음,
이런 단가는
찾아볼 수 없다.
근데 뭐 내 스스로 이 말하는 게 좀 부끄러워서 내가 안 하기는 한데.
어떤 거 했어요?
네.
자, 봅시다. 19번 133 개념원리 내일 마지막이에요. 개념원리 마지막이고. 야, 근데 월화 동안은 그 피드백 쌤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 면접을 그 결정을 사실 내가 이번 주 휴가 내려오면서 결정했어요. 사실은 내가 지금 학원 인건비를 다 안 늘리려고 지금 다시 마음먹고 있는 중이었는데 한 번 더 질렀어요.
어, 네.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입시 신청하게 되면은 근데 그러면 쌤비반 누구 있어요?
인원 집계를 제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지금 나도 지금 이 수업 마치고 빨리 해야 됩니다.
안 돼, 안 돼. 하고 그러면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내일부터 시작이에요.
이런
그래서 교재 준비가 아마 안 될 것 같아서 내일 일단 첫 주는 내가 복사본 드릴 거고요. 내가 일단 서점에 물어보고 내가 일단 책을 미리 구매할 수 있으면 미리 구매하는 쪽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저 근데 저 내일 못 오는데.
내일요? 또 모든 수업은 녹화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방학 때나 얘기했지만 월화, 목금 다 피드백 그 시간대에 있는 걸로 내가 움직일 거예요.
네.
그래서 월목에 수업 빠진 수업은 학원에 가서 보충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와, 이 모든 게 한 과목당 5만 원이면 진짜 와.
저 너무 sweet하시다.
자, 함수 fx는 3x 플러스 10의 역함수를 f inverse x라 할 때 두 함수 y는 fx하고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의 교점을 P라 하자. 이때 분모 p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그러니까 이거죠. 문제에서 결국 fx가 3x 더하기 10, fx가 확정돼 있습니까? 확정돼 있어요. 확정돼 있으면 내가 f inverse x 못 구할까요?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내가 fx도 구할 수 있고요. f inverse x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얘 연립해서 교점 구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우리 이렇게 하지 말자고요. 이렇게. 왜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fx를 쉽게 구할 수가 있잖아요. f inverse x도. 근데 간혹 가다가 문제가 이딴 식으로 나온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fx가 2차식이다. x제곱이다. 그러면은 벌써 어떻게 돼요? f inverse x는 루트 x 나올 거거든요. 아마 이렇게 아직 무리함수 안 배워서 이렇게 될 건데, 그래서 이 문제의 요지는 이거예요. 뭐냐면은 그래서 얘하고 얘 또 연립해서 하려면 얼마나 빡시겠어요. 맞습니까? 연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x제곱이랑 루트 x를 연립해야 돼요. 이거 풀려고 제곱하면 어떻게 되지? x 4제곱이랑 x 됩니다. 4차식 나와버려요. 4차식. 이거는 그나마 2차식 중에 제일 쉬운 꼴이잖아요. 여기다가 1차 상수 달렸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 F하고 F inverse를 교점을 구하는 문제, 어쨌거나 교점이니까 연립이죠. 맞습니까?
아, 네.
교점이니까 연립인데 F하고 F inverse를 절대 바로 연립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 거죠? 어차피 F하고 F inverse X는 어디에 대칭이다? Y는 X 대칭이다. 그리고 걔네들의 모든 교점은 보통 대개는 99.9%는 어디 점상에 있다? Y는 X 점상에 있습니다. 아닌 경우가 한 개 있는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그걸 내가 까먹었어요.
아,
근데 그게 까먹을 만큼 그게 잘 안 나와요.
아.
정말 까먹을 만큼 안 나와. 하여튼 내가 반례 하나 있는 거 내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내가 한 수십 년 동안 문제를 풀면, 아, 수십 년 가면 많이 많아 보이지나. 한 1년 동안 문제 풀면서 봤는데 딱 한 번 반례가 있었어요. 그거는 나중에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기본 좀 더 풀 동안은 그걸 아예 고려 안 할 만큼 무조건 y는 x라고 연립하면 된다 이겁니다. 다시 뭐라고요? 만약에 자, 여기에 만약에 fx라 칩시다. 그러면은 이 대칭되는 y는 x는 inverse x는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대칭이기 때문에 그 교점은 항상 어디 위선상에 있다? 이 y는 x 선상에 존재하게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그냥 얘하고 y는 x만 연립해도 f inverse하고 연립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여기까지 따라오시겠습니까?
음. <laughs>
이해돼요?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 fx가 뭐죠? fx는 현재 얘는 쉽지? 얘는 3x 플러스 10이고 y는 x는 더 쉽죠? 요거 둘을 연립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들의 교점 위에 f inverse x도 같이 존재합니다. 그죠? 자, 그럼 요거 연립할게요. 연립하게 되면은 3x 더하기 10은 얼마예요? x다 라고 할 수 있겠죠. x고 요거 2하고 2 하면은 2x가 얼마? 마이너스 10이고 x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x가 마이너스 5. X가 마이너스 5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교점 어디 있겠어요? y는 x 선상에 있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면은 y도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뭐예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바로 점 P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O하고 P 사이 길이 구할 줄 아시죠? 맞습니까? 그거 구한 이상 끝났어요. 그죠? 그래서 그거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자, 요지는 뭐라고요? F하고 F inverse의 교점이다. 그 둘을 연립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하고? 둘 중에 더 쉬운 식이랑 y는 x하고 연립하시면 돼요. 앞으로 거의 대다수의 문제를 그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죠? 그게 아닌 사례는 정말 정말 어려운 꼴통 같은 문제 한두 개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아마 거의 여러분들 졸업하기 전까지 볼 일이 가능성이 거의 낮습니다. 거의 낮아요. 자, 사실 내 마음 같아서는 유리함수를 펼쳐보고 싶은데, 그죠? 그러면은
아니, 7분, 7분.
10분 남았어요. 그래서 자, 오늘 일단은 진도 여기까지 나가겠습니다.
네.
나가고요. 우리 한번 RPM에서 풀만한 문제 있나 한번 보고요.
자, 숙제는 RPM에서 일단 유형 23번까지 풀기.
유형 23?
수요일까지니까 하고 다음 주에 마저 내고.
정리 특강 들어? 뭐 들어?
나 아마
개념원리도 숙제 없어요?
개념 원리도 숙제 있어.
아니 그 신청했어요. 엄마가.
씨, 봐봐, 나랑 같이 들을 거면서.
개념 원리는 135쪽.
<laughs> 신난다.
이렇게. 개념 원리는 135쪽까지. RPM은 73쪽까지.
연습도 풀어야 돼요?
우리 그동안 연습문제 숙제 내가 안 냈죠?
네.
네.
그런 거 하지 맙시다.
뭐 RPM이 있으니까 개념 원리는 연습문제 생략해 줄게요.
아싸.
RPM은 그러니까 정리할게. 숙제를 개념 원리는 133쪽까지, RPM은 73쪽까지. 조여주는 만큼 숙제를 좀 완벽하게, 그죠? 좀 성실하게 해주시고요. 수업 다 이번 주 수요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 근데 그러면은
네.
뭘 물려 했지? 까먹었어요.
특강?
아, 특강도 있고. 뭐지? 까먹었어. 아, 저 화요일 날에 오잖아요.
네.
그럼 화요일 날 몇 시에 와야 돼요?
특강 신청하면요?
아니요, 아니요. 특강 그 전에 제가 그거 이 시간에 늦게 와가지고 앞에 피드백을 못 하잖아요.
아, 그거는 원래 정규 과정은 똑같이 돌아가요.
아, 4시 반이요?
우리 원래 정규 과정 똑같이 4시 반, 네, 그때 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더 일찍 와도 되고, 더 일찍. 그러니까 내가 아예 학원에서 11시부터 밤 8시까지 그냥 계속 피드백 선생님 계시게 그렇게 만들 겁니다.
아, 그럼 그 시간 어느 때쯤에 오면 되나요?
그래서 그거
그냥 아무 때나 와도 돼요?
근데 11시부터 2시 사이나 4시부터, 아, 또 중간에 한번 빌 때가 있네.
심심할 때.
중간에 2시간 비어요. 4시부터 8시, 그 사이에 오시면 돼요.
아,
그거는 되도록이면 선생님이 준비할 수 있게 딱 좀 일정하게 시간 정해서 약속을 잡고 오는 게 좋겠어요.
4시부터 8시 사이에.
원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분?
없어요.
없습니까? 마치겠습니다. 내가 집계하려고 오늘 10시까지 했는데 하여튼 어머니랑 상의해보고요. 좀 많이 신청해주세요.
네.
내가 봤을 때 손해보는 수업은 아닐 겁니다.
안 하라고 하실 것 같아요.